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사일 오후 두 시 오십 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성남재개발 수진 일 구역에 초급매로 나온 원 플러스 원 매물 하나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오십구 플러스 오십구 혹은 칠십사 플러스 삼십구로 신청 가능한 다가구 주택인데 칠억 오천만 원에 아주 매력적인 금액에 나왔습니다. 어, 현금 투자액도 소액 투자인 오억 칠천만 원으로 가능하다고 합니다. 성남재개발 수진 일 구역은 에, 메가시티라는 이름으로 거듭난다고 하지요. 예, 웅장한 상가 출입구와 오로라필드, 커뮤니티파크, 크리스탈밸리 등의 컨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떤 물건인가 보겠습니다. 대지가 어, 큰 편입니다. 십구 점 팔일 평, 육십오 점 오 제곱미터고요. 건물이 백이십일 점 팔육 제곱미터여서 어, 전용면적 오십구 플러스 오십구 혹은 전용면적 칠십사 플러스 삼십구의 두 가지 방향으로 원 플러스 원 신청이 가능합니다. 매도 희망가 칠억 오천만 원인데 이 칠억 오천만 원은 해당 주택 개별주택 공시가격 이억 칠천구백만 원에 이 점 육구 배밖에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원 플러스 원이 되지 않는 일반 매물도 이 점 칠오 배까지를 급매물로 보기 때문에 원 플러스 원이 아니어도 급매물에 속하는 그러한 매물이 되겠습니다. 임대차 보증금 일억 팔천만 원을 제하면은 현금 소요액은 오억 칠천만 원으로 어, 소액 투자 범위에 들어간다고 하겠습니다. 금년도 개별주택 공시가격은 이억 칠천구백만 원이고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삼백오십일만 오천 원으로 수진 일 구역의 평균에 해당되는 그러한 공시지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디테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진 일 구역 육백 번지대에 있고요. 육백 번지대는 어, 위치가 좋은 곳이죠. 우리가 평지 라인이라고 해당되는 거죠. 예, 여기 보면은 어, 평지 쪽에 상업지에 높은 건물이 눈으로 보이고 있죠. 어, 지상 이 층에 약간 혹이 달렸네요. 예, 미등기 옥탑이 약간 보이고 있습니다. 대지가 십구 점 팔 평이고 건물이 백이십일 점 팔육 제곱미터여서 오십구 플러스 오십구 원 플러스 원 신청이 가능한 그러한 매물입니다. 매도가격 칠억 오천만 원은 평당 삼천칠백팔십오만 원인데 어, 현재 수진 일 구역 원 플러스 원 가능한 매물 중에서 평당 사천만 원 아래에 나온 유일한 매물입니다. 보증금 일억 팔천만 원을 제하면 오억 칠천만 원 현금 투자 가능하고요. 금년도 개별주택 공시가격 이억 칠천구백만 원과 공시지가 제곱미터당 삼백오십일만 오천 원을 감안하면은 어, 내년 하반기에 있을 감정평가액에서 오억 이천백만 원으로 평가받을 것으로 추정되고요. 그렇다면 이번에 칠억 오천만 원에 이 물건을 매입하신다면 원 플러스 원 additional premium 포함해서 총 이억 이천구백만 원의 초기 프리미엄으로 오십구 플러스 오십구 신청 가능한 주택을 확보하는 게 되겠습니다. 이 물건으로 메가시티 팔십사 제곱미터를 분양 신청해서 확보하는 데는 예상되는 분담금이 약 일억 천육백만 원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이 물건을 칠억 오천만 원에 구입해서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신청을 위한 분담금 일억 천육백만 원을 수락한다면 총 팔억 육천육백만 원으로 이천삼십 년 입주 예상되는 또 입주 예상 시세가 십사억 오천만 원인 메가시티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아파트를 확보하는 게 되고, 그 경우에 칠 년간 기대되는 수익은 오억 팔천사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이 물건으로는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신청에 만족할 게 아니라 원 플러스 원, 전용 오십구 플러스 오십구 두 개를 신청하는 경우를 계산해 보면 이때 예상되는 분담금은 오억 칠천삼백만 원으로 두꺼비님이 계산을 해주고 있습니다. 매입가 칠억 오천만 원에 오억 칠천삼백만 원을 합쳐서 오십구 플러스 오십구 두 채를 확보하는 예상원가는 십삼억 이천삼백만 원, 칠 년 후 이천삼십 년에 입주 예상 시세는 이십삼억이기 때문에 칠 년간 약 구억 칠천칠백만 원의 수익이 예상되는 그러한 투자 물건이 되겠습니다. 세줄 요약 일 안으로는 어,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를 신청하는 경우요. 총 투자 팔억 육천육백입니다. 매수 가격 칠억 오천만 원에 예상분담금 일억 천육백만 원을 더해서 칠 년간 약 오억 팔천사백만 원의 총수익을 예상하는 투자를 하든지, 두 번째 안으로 오십구 플러스 오십구 원 플러스 원을 신청해서 매수가격 칠억 오천만 원에 예상되는 분담금 오억 칠천삼백만 원을 더한 십삼억 이천삼백만 원으로 칠 년 후 입주 예상 시세 이십삼억에 달하기 때문에 칠 년간 약 구억 칠천만 원, 칠천칠백만 원의 총수익이 예상되는 원 플러스 원 투자를 진행할 수도 있겠습니다. 수진 일 구역 원 플러스 원 매물 동향 보겠습니다. 예, 이십 평지에 원 플러스 원 가능한 매물이 여덟 건인데 칠억 오천만 원에서 팔억 오천만 원까지 여덟 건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현금 투자 육억 미만인 투자 물건이 일 번, 이 번, 육 번 매물이 있고요. 예, 각각 오억 삼천만 원, 오억 칠천만 원, 오억 구천만 원요.
공시가격 대비 이 점 칠 배 아래인 매물은 일 번 예, 이 점 육구 배, 육 번 이 점 육육 배, 팔 번 이 점 사팔 배 이렇게 세 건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평당가 기준으로는 어, 원 플러스 원 매물은 모두 평당 사천만 원이 넘게 호가되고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일 번 매물은 유일하게 평당 삼천칠백팔십육만 원의 저가에 나왔습니다. 지상 이 층이고 천구백칠십이 년에 사용승인이 난 물건입니다. 사십 평대 원 플러스 원 매물은 대체적으로 평당 삼천만 원 전후에서 매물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실거래가 보겠습니다. 예, 시월 들어서 어, 매수세가 좀 주춤하고 있는데요. 음, 여섯 건이 거래된 걸로 파악되고 있고요. 어, 육억 사천만 원에서 팔억 오백만 원까지, 그리고 어, 평균 공시가의 약 이 점 사오 배에서 거래가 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한 건을 제외하고는 어, 개별주택 공시가격이 모두 이억 팔천만 원을 넘는 어, 상대적으로 높은 양호한 물건들이 거래가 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구월에도 열 건이 거래되는데요. 예, 두 건을 제외하고는 모두 개별주택 공시가격이 이억 팔천만 원을 넘는 양질의 주택들이 거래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팔월에 아홉 건, 칠월에 거래량이 피크를 이루어서 열네 건이 거래된 걸로 보입니다. 성남재개발 수진 일 구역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에 구역지정이 완료됐고 이천이십이 년 시월에 시공사 선정이 완료됐습니다. 시공사는 메가시티 사업단입니다. 대우건설, 현대건설, 디엘이엔씨의 컨소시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진 일 구역은 어, 내년 상반기에 사업시행인가가 나면 이천이십오 년 중에 관리처분인가가 나고 이천이십칠 년에 일반 분양에서 이천삼십 년에 입주가 추정됩니다. 신축 오천육백육십팔 세대고 권리자분은 전체 이천육백여 분으로 추산이 되고 있기 때문에 권리자분들은 대다수 전용 칠십사, 팔십사, 백사를 합쳐서 이천오백 세대 원하시는 평형에 모두 배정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업 시행자는 어, 한국토지주택공사입니다. 성남재개발 급매물 채널은 뉴타운 공인중개사사무소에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뉴타운 공인중개사사무소는 수인분당선 태평역에서 도보 오 분 거리에 있으며 태평 삼 주택재개발, 수진 일 주택재개발, 신흥 일 주택재개발, 신흥 삼 주택재개발에 각각 도보로 오 분, 십 분, 십오 분, 이십 분 거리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뉴타운 공인중개사사무소에서는 성남재개발 급매물 채널과 연계해서 네이버 블로그 성남재개발 뉴타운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공일공 구사공공 공구공오에서 자세한 설명 드릴 수 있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